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성령께서 하시는 그대로입니다. 오늘 너희가 그분의 소리를 듣거든 마음을 완고하게 갖지 마라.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처럼, 반항하던 때처럼, 거기에서 너희 조상들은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며 시험하였다. 40년 동안 그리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 세대에게 화가 나 말하였다. 언제나 마음이 빗나간 자들, 그들은 내 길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리하여 나는 분노하며 맹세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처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서 살아계신 하느님을 저버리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는 말이 들리는 한 여러분은 날마다 서로 격려하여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 완고해지는 사람이 하나도 없도록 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동료가 된 사람들입니다. 처음의 결심을 끝까지 굳건히 지니는 한 그렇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어서와 엎드려 경배드리세. 우리를 내신 주님 앞에 무릎 꿇으세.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분 목장의 백성, 그분 손이 이끄는 양떼로세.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오늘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므리바에서처럼 마사의 그날 광야에서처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거기에서 너희 조상들은 나를 시험하였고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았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40년 그 세대에 나는 진저리가 나서 말하였다. 마음이 빗나간 백성이다. 그들은 내 길을 깨닫지 못하였다. 나는 화가 치밀어 맹세하였다. 그들은 내 안식처에 들지 못하리라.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모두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백성 가운데 병자들을 모두 고쳐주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독서와 복음을 만일에 연계시킨다고 하면 연계시킬 수 있는 어떤 브릿지, 이게 공통된 어떤 그런 맥락은 뭘까? 예? 이 나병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마음이 무뎌지지 않도록 하여라 라는 말씀과 이렇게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나병은 우리의 감각이 무뎌지는 것을 의미하죠. 물론 외적으로 드러나는 흉물스러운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선적으로 나병이 갖는 특징 중에 하나는 무뎌짐, 감각의 상실.
이라고 이렇게 본다면 우리의 마음이 무뎌짐과 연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우리 화답송은 무뎌지지 않도록, 무뎌지지 않기를 우리들에게 재촉하고 있죠. 한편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무뎌진다는 것은 그럼 어떻게 무뎌지는가? 어떻게 무뎌져요? 어떤 것이 경화, 딱딱해져 가는 과정은 어떤 과정을 거치느냐? 물론 시간이 좀 많이 가야 되겠죠. 시간의 경과와 함께 자연스럽게 가는데 햇빛도 받고 눈비도 맞고 바람도 맞고 이러면서 산화되고, 그래서 이제 더 바깥으로부터 소프트하고 말랑말랑해졌던 것이 이렇게 딱딱해져 가는 그 과정들을 거치게 되죠. 햇볕이라고 하면 좋은 것이겠죠. 좋은 것도 경험하고, 때로는 슬픈 것도 경험하고, 때로는 매서운 것도 경험하고, 이러면서 저러면서 그저 그런 거야 라고 이렇게 대충 이제 거기에 적응하는 거. 그러면서 아무런 감동도 감화도 없는 거. 이 원래 이런 거니까 당연히 이래. 그래서 더 이상 기대치도 없어. 그러면서 굳어가는 거죠. 우리의 마음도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겠네. 마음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무뎌져 간다는 것은 그런 뜻이 담겨 있지 않겠냐. 네. 여러분 마음은 어떤 상태예요? 네? 말랑말랑해요? 네? 마음을 어떻게 재냐고? 마음은 마음 그대로 말랑말랑하지 않겠냐고? 천만의 말씀이 돼. 네? 마음은 말랑말랑한 거야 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무뎌지고 딱딱한 마음, 예. 굳은 마음. 예, 굳은 마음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겠지만은, 그러나 이제 이때에 굳어 있다는 것은 살아있지 않은 죽은 마음이라고. 예? 죽은 마음이 아닌 산 마음, 말랑말랑하고 이제 그래서 아주 예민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뜻한다. 오늘 나병 환자는 자신의 그 무감각함, 이 나병의 그 상태를 예수님께 들고 와서 당신이면 주님께서는 이것을 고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갖고 와요. 여기에 이제 힌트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우리의 마음의 경화, 딱딱해짐, 무뎌짐에 대한 과정들을 거칠 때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나병 환자가 그랬듯이 주님 앞에 나와서 나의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 보이는 것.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무뎌져 있는 나의 그 모든 것들을 온전하게 살아있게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고백을 드리는 것. 주님께 오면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온전해집니다. 그리고 말랑말랑해집니다. 그죠? 이 생동한다고 이렇게 말랑말랑. 딱딱한 거는 죽은 것이라고 이야기할 때 살아있다는 것은 그만큼 유동적이다. 유동적이다. 굉장히 생동감 있는 그 활동을 할 수 있다. 신앙생활은 이제 내 믿음이 굳어지고 커지고 하면 좋겠지만, 그러나 신앙생활은 그 변화에 대한, 즉 변화감이랄까요? 그것을 빨리 캐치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렇고 공식에 대입하면 딱딱딱 규정되는 이런 것이 아니다. 예? 때때로 살아있는 생물처럼 그렇게 변화할 수도 있다. 이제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우리도 신앙이 굳어졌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커졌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야. 위험한 발상이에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그만큼 신앙이 깊어져요? 예? 왜 대답을 안 하셔요? 못해도 2년, 3년, 뭐 몇십 년씩 했으면 신앙이 그만큼 깊고 또 그만큼 강해졌냐고. 예? 신앙생활은 깊고 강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것이 중요해요. 예? 생동하는 것. 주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에 즉시, 즉각 반응할 수 있는 것이 살아있는 신앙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건 이런 건 아니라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러시고, 주님이 나에게 다가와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택도 없는 소리 하들 말어 이러면은 살아있는 신앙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죽은 신앙, 굳어있는 신앙, 이것은 우리들에게 경계해야 될 부분이에요. 무뎌져 있는 마음, 이것은 경계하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무뎌진 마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동하는 그 신앙을 우리들에게 요구하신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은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이나 어떤 일들이 비록 지금 나에게 암담하고 보이는 것이 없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그 너머에 있는 희망을, 빛을 보고자 하는 그 열망을 갖고 주님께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게 지금 주어져 있는 나의 처지가 상황이 이렇게 무뎌져 있고 또 그 처참하고 보잘것없고 또 막 아름답지 않은, 내가 죽을 죄를 짓고도 주님 앞에 나오면 그것까지도 온전해질 수 있는 여지가 거기에 있다. 그러니까 주님께 나오는 것. 살아있기 위한 최소한의 어떤 부분들이 주님 앞에 나의 문제를 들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것을 온전하게 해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이럴 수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 생동하는 신앙, 무뎌지지 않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나병은 외적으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적으로도 무감각한, 외적인 감각 그것을 넘어서서 나병의 그 현상 또 외적인 모습 여기에 걸려 넘어지지 말아요. 내적인 부분들 안에서의 무감각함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신앙생활에 이 무감각해지려고 하는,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내가 다 해보니까 다 소용없더라. 다 소용없더라. 다 소용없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의 감각이, 우리의 영적인 능력이 주님을 향해 살아있도록, 깨어있도록 해야 하지 않겠네요. 늘 깨어있으라는 것과도 이게 맥락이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무뎌지지 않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앞에 와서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봉헌성.